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2025년 7월 23일 기준 리플이 미국 내에서 은행 라이센스를 취득하기 위한 공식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신청은 국가신탁 헌장을 기반으로 하며 미국 통화감독청 OCC는 이 신청을 접수한 뒤 일반적으로 90일 이내에 승인 여부를 결정해야 해요. 이는 연방법에 따라 설정된 기본 심사 기간이며 이 기간 동안 공개 의견 수렴 및 내부기관 심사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참고로 현재 XRP는 약 3.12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은행 라이센스 신청으로 인한 제도권 진입 기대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리플의 미국 은행 라이센스 신청은 7월 2일 OCC에 공식 제출되었으며 이는 단순한 기업 확장을 넘어선 전략적 제도권 진입으로 평가됩니다. 국가신탁 헌장 신청에 따른 표준 심사 기간은 90일이지만 실제로는 여러 변수가 존재해요. OCC는 신청서 접수 후 30일 이내에 예비 검토를 완료하고 60일 차에 공개 의견 수렴 기간을 거쳐 90일째에 최종 결정을 내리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SEC나 기타 규제기관과의 조율이 필요할 경우 기간 연장이 가능하며 반대로 우선순위가 높은 경우에는 절차를 앞당길 수도 있는 유연한 시스템이에요. 리플의 경우 이미 전 세계 70개 이상의 중앙은행과 협력하고 있어 글로벌 금융 안정성 관점에서 우선 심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리플 USD, RLUSD, 스테이블 코인이 이미 뉴욕주 금융감독청의 승인을 받은 상태라 연방 차원의 검토가 더욱 원활할 것으로 예상돼요. OCC 규정에는 긴급 상황이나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한 경우 표준 심사 절차를 생략하고 바로 승인할 수 있는 조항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미국 금융시장의 안정성 또는 기술적 시스템 통합을 위한 필요성이 인정될 경우 발동될 수 있는 매우 이례적이지만 강력한 조항이에요. 리플의 글로벌 지급 결제 인프라에서의 위상과 디지털 금융 시스템 내에서의 전략적 중요성이 부각될 경우 이 긴급 승인 조항이 현실적으로 발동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현재의 글로벌 CBDC 연동 흐름에서 리플의 블록체인 인프라는 미국이 주도권을 유지하기 위한 핵심 자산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실제로 리플은 on-demand 유동성 솔루션을 통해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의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민간 기업을 넘어 차세대 금융 인프라 공급자로서의 위치를 강화하는 요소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과 맞물려 패스트트랙 승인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어요.
은행 라이센스를 승인받은 이후에도 일정 기간 내 실제 운영을 시작하지 않으면 해당 라이센스가 효력을 잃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승인 후 3개월 내 거래가 실행되어야 하며, 만약 신규 은행 지분 인수가 포함된 구조일 경우 최대 6개월 내에 사업 개시가 이루어져야 해요. 다만 정당한 사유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이 기한이 연장될 수 있으며, 이는 리플이 기술적 통합이나 파트너십 구축 등의 이유로 실제 서비스 론칭에 시간이 필요한 경우 적용될 수 있습니다. 리플은 이미 Standard Custody and Trust Company를 인수하여 기술적 인프라를 갖춘 상태예요. 특히 리플이 연방준비제도 마스터 계정도 동시에 신청한 상황에서 승인 시 RLUSD 준비금을 연준에 직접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추가적인 보안과 신뢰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실제 사업 개시를 위한 인프라 준비가 이미 상당 부분 완료되었음을 의미해요. 여기서 잠깐 중요한 말씀 하나만 드릴게요. 이런 리플의 미국 은행 라이센스 신청과 90일 패스트트랙 가능성, 그리고 긴급 승인 조항 발동이 XRP 가격에 미치는 영향을 단순한 뉴스만으로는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텔레그램 전문가 소통방에서는 매일 리플 은행 라이센스 진행 상황부터 OCC 승인 절차 분석까지, 그리고 이것이 XRP 가격에 미치는 영향까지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손실 코인 상담을 통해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급등 코인 추천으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며 전문가들의 TradingView 공유를 통해 실전 매매 전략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XRP 외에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도지코인 등 다른 주요 암호화폐 소식과 분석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해서 받아보시고, 지금 2만 구독자 돌파 기념 이벤트로 텔레그램 입장 후 전화번호 남기실 때 커피라고 메모해 주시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까지 무료로 드리니까 놓치지 마세요. 리플은 이미 70개 이상의 중앙은행과 파일럿 또는 인프라 협력을 진행하고 있으며, on-demand 유동성 솔루션을 통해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의 차세대 대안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업 확장이 아닌 미국의 디지털 달러 생태계 주도권 확보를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으로 해석돼요. 현재 RLUSD 시가총액이 4억 4천만 달러에 달하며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은행 라이센스 승인 시 리플은 RLUSD 준비금을 자체 보관할 수 있게 되어 기존 제3자 의존도를 크게 줄일 수 있어요. 특히 주목할 점은 리플이 토큰화된 자산에 직접 custodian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국경 간 송금 흐름과 블록체인 기반 채권이나 증권 등을 직접 관리할 수 있어 종합 디지털 자산 은행으로서의 포지션을 확보하게 됩니다. 현재 앵커리지 디지털만이 암호화폐 기업으로서 국가 신탁 은행 헌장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리플의 승인은 업계 지형 변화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어요.
리플의 은행 라이센스 신청은 이틀 전 서클의 유사 신청에 이어 나온 것으로 암호화폐 기업들의 제도권 진입 러시를 보여줍니다. 서클은 퍼스트 내셔널 디지털 커런시 뱅크를 설립하여 USDC 준비금 관리를 담당할 예정이며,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도 헌장 취득을 추진하고 있어요. 이런 동시다발적 신청은 지니어스 법안 통과와 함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국가은행 규제기관의 감독하에 들어가게 된 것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OCC가 대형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을 감독하게 되면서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연방 감독 체계에 편입되려는 전략적 움직임이에요. 특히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연방과 주 정부 이중 감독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신뢰의 새로운 기준을 설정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2,500억 달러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규제 우선주의를 표방하는 리플의 차별화 전략이라고 볼 수 있어요. 리플이 은행 라이센스와 함께 신청한 연방준비제도 마스터 계정은 실질적으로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저널리스트 엘레노 테레슨 연준 마스터 계정 취득이 은행 헌장보다 더 중요하다고 평가했으며, 은행 변호사는 마스터 계정을 다이아몬드급, 연준 헌장을 플래티넘급으로 비유했어요. 마스터 계정 승인 시 리플은 RLUSD 준비금을 연준에 직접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추가적인 보안층과 신뢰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정상 은행 운영 시간 외에도 스테이블 코인 발행과 상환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해요. 크라켄과 쿠스토디아 뱅크 같은 암호화폐 중심 기업들이 오랫동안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한 연준 계정 취득을 리플이 달성할 경우 이는 업계 전체에 중대한 선례가 될 것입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 기조와 맞물려 승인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업계에서는 OCC가 조나단 굴드 신임 의장 하에서 더 많은 암호화폐 관련 신청을 승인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대부분의 관료들과 마찬가지로 굴드 역시 암호화폐 지지자로 알려져 있어 업계 참여자들이 국가은행 헌장 취득을 지원할 것으로 기대돼요. 이런 낙관론이 리플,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 서클 등 여러 암호화폐 기업들이 OCC의 국가은행 라이센스를 동시에 신청하게 된 배경입니다. 특히 Operation Choke Point 2.0이라는 바이든 행정부의 암호화폐 차단 정책이 종료된 상황에서 은행들도 암호화폐 관련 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요.
갈링하우스 CEO는 의회가 명확한 규칙과 규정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은행들이 과거 규제 탄압에서 벗어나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리플의 라이센스 승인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정치적 환경 변화로 평가되어 리플의 은행 라이센스 취득은 XRP 생태계에 근본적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방 규제 은행 지위 획득으로 XRP의 실사용 수요와 제도권 신뢰도가 동시에 상승하게 되며 이는 장기적 가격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현재 XRP는 약 3.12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은행 라이센스 신청 발표 후 3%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작에 불과하며 실제 승인 시 훨씬 큰 폭의 상승이 예상되어 특히 RLUSD가 연준 직접 감독에 들어가면서 기관 투자자들에게 법정 화폐와 유사한 규제적 보호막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RLUSD 수요 증가로 이어져 XRP 생태계 전반의 활성화를 촉진할 것으로 예상돼요. 또한 리플이 토큰화된 자산에 직접 custodian 역할을 수행하게 되면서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에서도 주도적 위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는 XRP 레저의 활용도를 크게 높여 네트워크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리플의 미국 은행 라이센스 신청과 90일 패스트트랙 가능성, 그리고 연준 마스터 계정 신청이 XRP 가격에 미치는 복합적 영향을 단순한 뉴스만으로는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텔레그램 전문가 소통방에서는 매일 리플 은행 라이센스 진행 상황 심층 분석부터 OCC 승인 절차 추적까지, 그리고 이것이 XRP 장기 가격에 미치는 영향까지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손실 코인 상담으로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급등 코인 추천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며 전문가들의 TradingView 공유를 통해 실전 매매 전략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XRP 외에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제도권 진입 코인 등 모든 주요 암호화폐 소식과 심층 분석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어요. 진짜 리플 은행 라이센스의 실제 의미와 XRP 생태계 변화 더 이상 혼자 놓치지 마시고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해서 전문가들과 함께 하세요. 지금 2만 구독자 돌파 기념 이벤트로 텔레그램 입장 후 전화번호 남기실 때 커피라고 메모해 주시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까지 무료로 드리니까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리플의 미국 은행 라이센스 신청과 90일 패스트트랙 승인 가능성, 그리고 긴급 조항 발동 배경에 대한 심층 분석을 살펴보았습니다. OCC 신청 절차부터 연준 마스터 계정 의미, 정치적 환경 변화, 그리고 XRP 생태계 장기 전망까지 다양한 각도에서 분석했어요.
결론적으로 리플의 은행 라이센스 신청은 단순한 기업 확장 차원을 넘어 디지털 자산과 전통 금융 시스템의 전략적 통합을 가늠하는 중요한 시금석입니다. 90일 심사 기간이라는 표면적 규칙 아래에는 긴급 승인 조항이라는 강력한 수단이 숨겨져 있으며, 이 변수는 리플에게 매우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것이 단순한 라이센스 취득이 아닌 XRP 생태계의 근본적 변화를 의미한다는 점입니다. 연방 규제은행 지위 획득으로 XRP의 실사용 수요와 제도권 신뢰도가 동시에 상승하게 되며, 이는 장기적 펀더멘털 강화로 이어질 것이에요. 현재 XRP는 약 3.12달러에서 은행 라이센스 신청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으며, 실제 승인 시 훨씬 큰 폭의 상승이 예상됩니다. 만약 이번 신청이 우선순위 대상 또는 정책적 판단으로 신속하게 처리될 경우 XRP 생태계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들어서게 될 것이에요. 리플이 미국 금융 시스템 내에서 합법적 은행 지위를 얻는 순간 XRP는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 제도권 금융 인프라의 핵심 구성 요소로 자리 잡게 됩니다. 오늘 다룬 내용이 여러분의 XRP 투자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욱 전문적인 분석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